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호머 켈리의 스윙 파워 오 단계 이론을 소개할까 합니다. 우리가 공을 멀리 치려면 힘을 써야 합니다. 힘을 잘 쓰려면 당연히 힘을 잘 만들어서 잘 저축했다가 필요할 때 효율적으로 파워를 공에 잘 퍼부어야만 합니다. 어, 티지엠 이 The Golfing Machine이라는 책에서 이 Kelley Homer는 일찍이 스윙 파워에 대해서 오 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했습니다. 아주 탁월한 이론입니다. Accumulating, Load, Storage, Delivery, Release 이 다섯 단계 단계로 스윙 파워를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 이 발전하는 이 Accumulate 단계입니다. 땅을 밟아서 힘을 얻기 시작해서 오른쪽 뒤로 위로 몸을 턴하고 팔을 비틀어서 파워를 만드는 것, 발전하는 것, 그것이 이 Accumulate, 이 발전 단계입니다. 이때 테이크는 이 one piece, 가급적이면 어, 비행기가 이륙하듯이 몸과 팔이 일체가 돼서 어, 어, 테이크를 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어, 다음은 이 발전했던 이 전기를, 파워를 로드하는 단계입니다. 이 로드 한다는 것은 이 실는다는 뜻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 트랜지션 개념과 이 비슷합니다. Kelley Homer 선생은 이 물리학자여서 골프 스윙을 물리학으로 자주 설명을 이제 했습니다. 백스윙에서 뒤로 위로 움직였던 클럽의 관성을 어, 영, 어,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더 힘을 어, 크게 키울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설파를 하고 있습니다. 뒤로 가려는 헤드를 방향을 틀어서 어, 다운스윙으로 전환을 할 때 그때 버티려고 하는 관성이 있습니다. 아, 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은 계속 물체는 그 방향으로 계속 움직이려고 하는 이 성질을 이제 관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백스윙을 해서 뒤로 위로 이 움직이려고 하는 이 헤드의 이 클럽의 관성을 역이용하는 것, 그래서 트랜지션을 하는 것, 이때는 서두르면 좋지 않습니다. 지그시 해야 합니다. 그래야 헤드의 저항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이 스킬로 이 shallowing 또는 등에 있는 화살통에서 화살을 뽑는 오른팔을 이렇게 활성화시키는 것, 늘리는 느낌으로 이, 어, 트랜지션을 하는 것, 그것이 파워 로딩을 하는데 어, 효율적이다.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하는 교습가도 있습니다. 파워를 로딩을 했다면 이제 이 스토리지, 즉, 어, 즉 어, 비축을 하는 단계입니다.
로드를 해서 파워를 더 키웠는데 또 비축하라 이 말이 좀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돈을 벌었다면 꼭 필요할 때 쓰려고 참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 벌어서 키운 힘을 헤프게 쓰지 않으려고 버틴다고 생각을 하면 어, 이해하기가 쉬울 수 있습니다. 어, 임팩트 할 때까지 참고 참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Lagging 하라는 것입니다. 다운스윙에서 squatting 하는 것도 이 파워를 스토리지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압축한다, compress 한다 이 말도 이 스토리지 하는 개념입니다. 이제 네 번째는 공을 치러 들어가는, 본격적으로 치러 들어가는 그 단계입니다. 이 단계를 딜리버리, 파워를 이제 전달하는 단계입니다. 공에 전달하는 단계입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그립 끝이 목표선을 따라서 플레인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파워 손실을 최대한 줄이기, 줄이려면은 이 신체 어느 부위에 너무 힘을 많이 주면 좋지 않습니다. 공을 세게 치려고 군힘을 들이게 되면 체인, 싱커싱이 엉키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파워 쪽으로 이 파워를 전달을 했다면 이번에는 공에 이 파워를 퍼 부어는, 부어서 공을 쳐내는 단계입니다. 릴리즈라는 용어는 우리말로 얘기하면 방출입니다. 발전해서 로드해서 저축해서 압축해서 어, 유지했던 이 파워를 이 공에 풀어내는 것, 어, 이, 이, 이 부분이 이 릴리즈의 에, 이 릴리즈 구간입니다. 파워 손실 없이 온전히 이제 파워를 공에 쏟아 붓는 것이 공을 멀리 치는 데 대단히 필수적입니다. 임팩트 순간을 진실의 순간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네 가지 축전기를 풀어내는 것을 이 플라잉 웨지 용어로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이 플라잉 웨지 개념은 제가 여러 차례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냥 간단히 설명하고 어, 넘어가겠습니다. 임팩트 순간에 왼팔과 샤프트가 이루는 각도, 그리고 오른팔과 오른팔뚝과 샤프트가 이루는 각도가 딱 합치되는 그 순간이 임팩트 순간이 되어야 한다. 이제 그것입니다. 그 어, 순간이 항상 일정하게 해야만 어, 공을 더 정확히 멀리 칠 수 있다, 파워 전달을 잘 할 수 있다, 이제 그런 뜻에서 이 플라잉 웨지 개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설명한 이 스윙 오 단계는 경계가 좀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딱딱 구분되는 것이 아니고 겹치는 부분이 자주 존재를 합니다. 다만 단계의 순서가 뒤바뀌지는 않습니다. 이런 다섯 단계 스윙 구분은 스윙을 좀 더 정확히 이해해서 더 정확한 퍼포먼스를 하기 위해서 큰 도움이 되는데 중요한 이론이, 이론이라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교습가에 따라서 이 오 단계를 중에서 특히 강조를 하는 이 포인트 주는 구간이 좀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도 어느 구간은 잘하고 있지만 또 어느 구간은 좀 더 연습을 하고 더, 어, 숙달을 해야 하는 그런 구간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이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